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 가운데에 수가성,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성을 들리시게 됩니다. 수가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었냐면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앗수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점령하면서 바벨론과는 좀 다른 정책을 썼어요. 바벨론은 포로로 끌려가, 끌고 가서 본국에서 그 유능한 인재들을 사용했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뭐 다니엘이라든지 세 친구들, 또, 또 포로기에 보면 뭐 왕도 끌고 가고 왕족들을 막 끌고 가고 농부들만 남았더라, 비천한 사람들만 남았더라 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앗수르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앗수르는 혼혈 정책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민족성을 없애기 위하여 여러 민족들을 강제 결혼시켜 가지고 민족을 이제 믹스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과 뭐 저쪽 엘람 사람들, 뭐 저 뭐 두로 사람들 하면서 각 지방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오고 또 데려다가 이제 민족을 말살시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우리 뭐 한민족이라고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과 뭐 저 인도 사람과 뭐 동남아 사람들과 이렇게 막 강제적으로 혼인을 시키면 민족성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지배국 입장에서는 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수 혈통을 또 주장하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혼혈 사람들에 대한 그 선입견이라든지 편견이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수마, 어, 수가라는 곳은 바로 사마리아에 있는 하나의 지역인데, 그 사마리아 사람들을 왜 유대인들이 천하게 생각했냐면 그 혼혈 민족들이 모여 살고 있던 어, 그 정착지였죠. 그, 그들의 어, 모여 살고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스라엘로 어, 이렇게 보면 그 지역은 부정한 지역이었고 사람들이 기피하는 지역이었습니다. 그 지역이 지금 이제 보면 이제 웨스트뱅크라는 곳이에요. 요단의 그 서쪽에 위치한 그 지역이거든요. 그곳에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에발산, 뭐 그리심산이 있고, 또 처음에 법궤가 왔던 실로 성소도 그쪽에 있습니다. 쭉 내려오다 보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예루살렘이 나오게 되고, 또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쭉 가다 보면 해안가 쪽에 가다 보면 이제 가자 그 블레셋 다섯 방백이 모여 살고 있던 지역이 쭉 나오죠. 그러니까 요즘에 그곳이 시끄럽지 않습니까? 어, 가자 지구에 어, 지금 뭐 유혈 충돌이 생기면서 이제 전쟁으로 확전이 되었고, 연일 뭐 끊임없이 이스라엘 가운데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참 신기한 것이 음, 이 전쟁에 대해서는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었지만요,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누가 이스라엘에서 전쟁이 일어날까라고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없었거든요. 이스라엘 나라가 에이디 칠십 년에 무너지면서 이천 년간 민족은 있지만 나라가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아, 이 민족은 사라지게 될 것이다. 아, 아니면 이제 혼혈이 될 것이다. 이제 그 다른 나라의 민족들과 섞여가지고 유태인의 정체성은 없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 장로교회 교리를 보면 이스라엘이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영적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우리가 이스라엘이다 하고서 이제 갈라디아 말씀 보면 우리를 이제 이스라엘 민족처럼 이렇게 표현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칼빈의 그 어떤 신학을 보면 칼빈은 어 이제 우리를, 우리가 영적으로 이스라엘이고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하면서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에 대한 축복을 우리에게 적용시키고 또 우리가 장차 이제 이스라엘의 민족으로서 어, 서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어, 해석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천구백사십팔 년이죠. 오월 달에 이제 건국을 하는 거예요. 건국을 이스라엘이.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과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중동 전쟁을 거치면서 그 본토를 차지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전에는 뭐 땅이 조금 있었죠. 영국의 그런 영국군이 철수하면서 유태인들의 이스라엘 나라를 만들었지만 그 나라가 아주 작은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팔레스타인의 일부가 이스라엘이었는데 전쟁을 치르면서 이스라엘이 점점 땅을 넓혀갖고 이제는 전세가 역전된 거죠. 팔레스타인이 이제 이스라엘에 포함되는 나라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복음 전하기 너무 좋은 시대 같아요. 왜 그러냐면 세상 사람들의 모든 이목이 지금 다 이스라엘로 집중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이지만 결국 이것은 이제 어, 여러분 성경에 보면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나옵니다. 페르시아. 이 페르시아를 우리 성경에서는 바사라고 번역하고 있고요. 영어 성경에는 페르시아고 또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엘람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이 엘람도 페르시아의 그 원래 이름이 엘람이었거든요. 수산궁이 있던 그 에스더의 배경이 되던.
그러니까 그 나라하고 이스라엘의 전쟁에 관한 말씀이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 그 에스겔 삼십팔 장부터 나오는 이제 마곡 들어보셨죠? 곡이라는 나라, 마곡, 어, 하스몬, 어, 그쵸? 들어보셨죠? 예전에 새벽에. 그 나라는 어딜 또 가리키면 러시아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란과 또 러시아와 그런 수많은 나라들이 나중에 이스라엘과 전쟁할 것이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해석했냐면 영적으로 해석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곡이라는 나라는 사탄의 뭐 나라고, 그러니까 좀 두루뭉실하게 이걸 영적인 전쟁으로만 해석했는데 지금 이것이 사실로 점점 어, 성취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어, 여러 가지 이제 그 유튜브 영상인데 여러분 가려서 좀 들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또 가끔 가다가 이것을 잘 아주 해석해 주시는 목사님들이 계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무분별하게 그것을 다 취할 필요는 없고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유튜브를 보시다가 뭐 저에게 좀 이런 영상 좀 봐도 되겠냐고 한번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는 잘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그건 이제 그런 전쟁이 하나 둘씩 현실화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야, 이 성경이 기가 막히구나. 성경은 이미 다 그런 전쟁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뭐 다니엘 거슬러 올라가 보면 또 에스겔, 뭐 스가랴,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 가증한 것이 거룩한 자리에 서게 될 것이다, 뭐 이런 말씀들이 다 지금 하나 둘씩 성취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팩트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 대한 내용을 알게 되면 세상 사람들에 대해서 이 성경은 그냥 신화가, 그러니까 설화가 아니고 신화가 아니고 이것은 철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그러니까 New Testament 아닙니까? 새로운 약속이에요, 약속. 그냥 스토리가 아니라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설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적인 사건이자 장차 도래하게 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서두가 기냐면 예수님께서 가자지구는 아니지만 서안지구의 그 사마리아 수가성을 지나면서 예수님이 그 수가성 여인과 했던 대화가 있죠. 그 가운데 여러분 가장 기억에 남는 대화가 바로 어떤 대화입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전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 그 전 말씀을 딱 거슬러 가보면 이런 자들을 하나님이 찾고 계시대요. 찾고 계시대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보면 이 마지막 때의 그 수가성의 그런 어떤 스토리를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전쟁을 준비하는 모습도 필요하겠죠. 싸워야 되니까. 또 우리가 앞날을 좀 준비하기 위하여 돈을 모으고 양식을 모으고 비축할 수 있는 식량을 모으는 것도 중요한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 혼탁한 시대 가운데에 말세지말 가운데 어떤 자를 지금 찾고 계시냐면 진정한 예배자라는 거예요. 예배자. 그러니까 맷돌을 가지고 <laughs> 살림을 챙겨서 먹고 살 생각을 하는 사람도 아니요. 또 힘을 키워가지고 전쟁을 준비하는 자들도 아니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그 세마포를 준비하여서 순결한 신부로서 그 십사만 사천 명에 포함되는 그러한 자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혼탁한 그 시대 가운데에 주시는 말씀이 사십육 장에 기록되어 있죠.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게 돼요. 애굽 또한 영적으로 보면요, 세상 나라예요. 세상 나라. 그 뭐 축복 속에서 내려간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요, 축복으로 세상 가운데 가는 것은 그들의 육신의 생명을 건질 뿐, 그들은 이제 영적으로 큰 도전을 받게 되는 거예요. 애굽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아니거든요. 애굽이라는 나라는 철저하게 우상과 이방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 칠십 명이 내려가게 됩니다. 이 칠십 명은 완전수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 세상 가운데서 살고 있는 것을 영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곳에 물론 요셉이 있었어요. 그곳에 살 수 있는 땅이 있었어요. 그들은 그곳에 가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영적으로는 큰 도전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같이 너의 자손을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머물게 하리라라는 아브라함의 약속, 이삭의 약속이 있었는데 이 야곱은 애굽으로 떠나는 것이 두려웠을 거예요. 하나님, 우리 할아버지에게, 우리 아버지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어디 있고 우리로 하여금 이 애굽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애굽으로 떠날 수밖에 없는 두려움을 주십니까? 라고 분명히 마음속에 질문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 야곱이 먼저 했던 행동이 있어요. 사십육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브엘세바에 이르러. 이 브엘세바는 바로 뭡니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살았던 곳이었습니다. 가나안, 가나안 땅에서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너의 아버지의 집과 고향과 친척 모든 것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했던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는데, 그 가나안 땅 중에서 아브라함이 머물며 살고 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맹세 우물이라고 하죠. 브엘세바의 뜻이. 그곳이 바로 그 브엘세바 이 땅이었는데, 그 땅을 지날 때에 이 야곱이 먼저 했던 것, 여기서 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스라엘은 바로 야곱인데 희생제사를 드렸다라고 기록되고 있어요. 희생제사. 그러니까 예배를 드렸다. 예배를 드렸다. 오늘날로 따지면 우리가 예배를 정성껏 드렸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이 영화롭기 때문에, 우리의 마땅한 본분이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 가장 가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러나 그런 목적만 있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각을 깨닫게 해주시기 때문에 영적인 지각을 얻기 위하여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방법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배 드리는 이 야곱을 향하여 말씀을 주시죠. 이 절 말씀에 보면 두 가지예요. 아, 삼 절 말씀에 보면 두 가지. 하나님이 응답하시면서 첫 번째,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마음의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선물이 평안입니다. 평안. 얼마나 두려울까? 하나님, 이러다가 제가 다시 못 돌아오는 거 아닙니까? 우리 민족 이제 애굽에 가서 어, 그 애굽 민족과 함께 섞여가지고 이제는 뭐 민족성도 사라지고 모든 것이 다 말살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분명히 질문을 했을 거예요. 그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가 함께 가겠다라고 말씀하셔요. 사 절 말씀에 보면 어, 하나님은 뭐 천지에 다 편만하신 분 아닙니까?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은 거하시는데 그 약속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관심을 갖겠다. 내가 너를 지켜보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그 내려갈 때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곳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러니까 그 세상 나라 애굽에 가서 결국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시나리오는 큰 민족을 이루게 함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산 꼭대기에 세우지 않으시고 애굽과 같은 이 세상 가운데 세우셨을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가운데 믿는 자들을 보내셔서 이 믿는 자들의 삶을 오히려 더 공고하게 하셨을까? 그 쿰란 공동체라고 하잖아요. 예수님 당시에 보면 저 광야, 사막, 빈들 같은 곳에 모여가지고 수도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살면 우리의 마음이 편안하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애굽으로 보내셔요. 온갖 세상의 문화, 애굽의 문화들이 가득한 곳에 보내셔서 그곳에 살게 하시는 이유는 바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기 위하여, 다시 말해서 세상 사람들을 전도하게 하기 위하여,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하여 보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지막 말씀을 한번 가도록 할게요. 그냥 가보면 그들을 어디로 인도하시냐면 고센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고센 땅. 고센 땅에 가면 안 돼요, 사실은. 이 고센 땅은요, 어, 농경지입니다. 농경지. 그러니까 약간 좀 그 문명화된 지역이 아니라 그 자연 그대로 있는, 좀 죄송합니다. 우리 제주로 따지면 고산과 같은 동네예요. 고산. 이름도 비슷하네. 고센이나 고산이나. <laughs> 왜 이쪽으로 보냈냐면 목축이에요, 목축. 애굽 사람들은 목축하는 사람을 부정의, 가증하게 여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혐오했다는 거예요. 이 문명화된 시대 가운데서 소 키우고 닭 키우고 돼지 키워보십시오. 여러분 서울 한복판에 양재동 무슨 대치동 이런 데 가서 <laughs> 돼지 한번 키워보십시오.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다 떠나라. 님비 현상이라고 하잖아요. 아, 가라. 냄새 난다. 소 울음소리, 돼지 꿀꿀대는 소리 싫다 해서 떠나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감사하게 자연스럽게 애굽 사람들의 삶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을 구별시켜 주셔요. 그러니까 거룩함으로 인도해 주셔요. 우리의 더러움이, 우리의 부족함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거예요. 순수한 이스라엘의 예배 공동체로 그들을 묶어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에서 약한 자로 살아간다는 것, 부족한 자로 살아간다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왜냐하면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예배 공동체가 세워지고 사백삼십 년 동안 그들은 그 이스라엘의 혈통을 가지고, 물론 히브리 민족이라는 그 별칭을 얻게 되죠. 히브리라는 것은 종인데, 그 종, 노예라는 그런 칭함은 받게 되지만 그들은 그 예배 공동체로, 신앙 공동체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애굽과 같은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지만 그것이 결국 예배 공동체로 하나님의 약속의 민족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인 것을 기억하면서, 정말 세상이 막 분주해요. 막 이제 폭탄이 날아다니고 지금 가자지구에 이스라엘 군대가 지상군이 들어간다고 하고, 하나님 전쟁을 멈추게 해달라는 것이 답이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또 전쟁이 날 겁니다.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은 그 땅에 복음이 들어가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유태인이나 그 팔레스타인 사람이나 뭐 그 사람들에게 복음이 들어가서 복음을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밖에, 예, 포탄이 떨어지지 않고 뭐 총칼이 사라지고 이것은 불가능합니다. 또 다시 분명히 생기게 되는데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배 공동체가 그 서안지구뿐 아니라 가자지구 이스라엘 땅 가운데에 아름답게 성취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기도해 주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